안녕하세요. 라온제나다육생각입니다. <laughs> 이 아이는 지금 매너퀸이라는 아이인데요. 저도 처음 들어보고 보기도 처음 봤어요. 사실 정말 어제가 정식적으로 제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친구가 <laughs> 또 생일에 맞춰서 저번에도 한번 다른 친구한테 제가 다육 선물을 받았었는데 이번에 또 받았어요. 아유, 이렇게 할 일이 지금 기존에 있던 아이들 분갈이 할 것도 많고 그렇긴 한데 이 아이가 그냥 털려오는 바람에 분갈이를 시급하게 해줘야 되는 <laughs> 1순위 아이가 되어버렸어요. 지금 제가 보는데 하엽도 정말 튼실하게 있고 이게 조금 두들레아 쪽이지 않나 싶어요. 하엽을 띄면서 느꼈던 건데 정확한 거는 없어요. 전 매너퀸이라는 거 지금 처음 봐가지고. 근데 하엽 떨어지는 그 속성으로 봐서 조금 두들레아과도 비슷하다 싶은 생각도 들더라고요. 정말 분감이 많고 입장은 조금 특역복접이나 라우톱 뭐 그런 쪽으로 약간 구부러져 있어요. 그리고 하엽은 지금 보시다시피 조금 짱짱하게 붙어 있다는 거. 근데 매너퀸이라는 이 아이가 전량 수출이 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는 그렇게 많이 깔려있지 않은 아이라고 부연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laughs> 저 때문에 제 친구들도 다육이를 조금 관심을 갖게 되고 제가 좀 다육이 전도사가 되어버렸어요. 본의 아니게. 예쁘다 예쁘다 하니까 친구들도 궁금해가지고 하나 둘 관심을 갖고 있더라고요. 근데 보기에 조금 특이하거나 뭐 제 캠핑장을 와서 보기도 해서 알기도 하겠지만 없는 아이로 최대한 그렇게 해서 선물을 보내준다고, 그리고 제 관심사가 요즘에 뭔 줄 아니까 그래서 지금 매너퀸이라는 아이가 당첨이 돼서 <laughs> 이렇게 선물로 왔어요. 언박싱은 소소하게 그냥 키핑장 주변 언니들하고 같이 했는데 이 매너퀸과 멀로 철화 그 작은 아이 그렇게 두 포트를 선물 받아가지고 이제 순서가 되면 이 다음번에는 멀로 성형이에요. 성형. 성형철화. 이름을 성형철화로 왔는데 저는 먼로와 성형의 차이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성형철화 두 포트 같이 해서 이 다음번에는 그 분갈이 영상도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 매너퀸을 <laughs> 얘기하자면 정말 그냥 하엽 제거만 하는데도 뽀얀 분이 그냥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는 그 느낌 있잖아요. 라우이 분갈이 할 때도 마찬가지고 두들레아속 물을 주거나 분갈이를 하거나 이렇게 건들면 흰 가루가 막 날리는 그런 거 느끼신 적 있으실까요? 그렇게 분감이 많은 아이들은 가루들이 날리는 것처럼 그렇게 날려요. 어떻게 보면은 정말 처음에는 깍지인 줄 알고 많이 속았죠. 그럴 정도로 이 아이도 분감이 정말 대단하게 있어요. 근데 지금 목대상으로 봐서는 조금 성장한 아이 같고 잎장은 이것보다는 조금 작아지겠죠. 제가 정보를 찾아보려고 해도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에 대한 설명은 드릴 수가 없어요. <laughs> 그냥 제가 혼자 추측해 볼 수 있는 그런 아이. 그리고 화분을 지금 옆에 있는 빨간 거와 이 파란 거 두 가지 중에 두 개 중에 선택을 해서 하려고 했는데 저 빨간 거는 확실히 입구가 좁아가지고 이 아이가 이렇게 팔을 벌리고 있는 형태의 수형이라서 들어가질 않더라고요. 너무 들뜰 것 같은 느낌이라서 제가 파란색 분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와, 잎장도 정말 크고요. 길어요. 잎장이 길고, 근데 다행히 물을 덜 먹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쉽게 분갈이를 할 수 있었어요. 아직은 이 화분하고 얼굴하고 매칭이 안 돼가지고 이게 이쁘다 저게 이쁘다 그럴 정신도 없이 그냥 남아있는 화분에 그냥 심어준 그런 느낌, 그런 형상을 하고 있어요. 뻗어 나왔죠. 한 가지가 옆으로 뻗어 나와가지고 조금 이렇게 위로 세워줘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좋아하는 화산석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지지대를 세우고 그렇게 해서 예쁘게 조금 오목하게 소담하게, 너무 얼굴이 커가지고 소담한 형태는 되지 않지만 그래도 소담하게 그런 모습으로 심어 볼게요. 분갈이 하는 영상은 빠름빠름 영상으로 잠깐 감상하시겠습니다.
처음 접하는 매너퀸 분갈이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